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지금 밈코인 시장에서 주를 이루는 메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이 점 영 메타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일 세대 밈코인들의 이름을 그대로 본따 만든 밈코인들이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현물 시장이 좋지 않고 거래량이 없을 때는 소액으로 선물 거래 많이들 시작하십니다. 따로 referral 없이 시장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최저 수수료로 부담 없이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니 관망만 하셔도 도움되실 겁니다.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밈코인의 상승 동력은 모멘텀이 아닌 펀더멘탈도 아닌 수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등과 같이 코인의 자체적인 능력으로 사람들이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코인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그 뒤를 플로키, 페페, 마이레이디 등의 코인이 폭등했던 밈코인의 일 차 대상승장은 이미 끝났습니다. 그렇기에 한동안 수급이 몰리지 않았고 밈코인은 꾸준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이 세대 밈코인인 이 점 영 메타로 인해 다시 밈코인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페페 이 점 영으로부터 시작된 이 점 영 메타가 베이비 도지 이 점 영까지 도달했습니다. 어제는 하루 약 팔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준 모습인데 베이비 도지 이 점 영의 시가총액은 현재 이십일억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면 베이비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억 원이죠. 만약 베이비 도지 이 점 영이 이 점 영 메타의 수혜를 받아 베이비 도지코인의 팬덤과 커뮤니티의 힘을 받아 수급이 몰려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베이비 도지코인만큼의 시가총액이 된다면 약 백 배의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 밈코인 시장에서는 누구보다 빠른 정보력을 통해 메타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관련 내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